안녕하세요. HYM 대표를 섬기는 더글러스 김입니다.
에이치와이엠은 Here Am I Young Christian Movement의 약자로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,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누가 갈까 하였을 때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라고 하는 말씀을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. 영어 버전으로 Who shall we send라고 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였듯이 Here am I, send me. 우리 모든 청년들이 이렇게 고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. Here am I, send me. 에이치와이엠은 Here am I, send me에서 H 첫 글자를 따오고 Young Christian에서 Y가 오고 하나의 movement로 해서 M이 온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모두는 우리 삶 가운데 힘을 해야 합니다. 우리 모두는 에이치와이엠을 섬겨야만 합니다. 우리 삶 속에서 우리 모두가 에이치와이엠을 운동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실 수 있을 믿습니다. 이번 집회의 주제인 Now is the time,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두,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. 우리 삶 속에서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. 지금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 고백할 때이며 지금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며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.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. 주님 앞에 우리 삶을 드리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 삶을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우리 삶의 목적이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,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심을 산 증거는 우리 모든 청년 형제 자매 한 분 한 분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. 오늘 그 일을 이룰 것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며 오늘 우리가 바로 그 시간이 되고 오늘이 오늘 우리가 그 말씀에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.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